파란색 공.
아니야, 나도 잃었어.
어, 그래? 아닌 거 아니야?
세보니까 아니네?
다시 복구했어. 나 아까 일어섰는데 복구했어. 아, 아, 당연하지.
우리는 1,000원만 잃어도 잃은 거야. 그게 차인 거야.
이러잖아.
조용히 하고 앉아요.
그게 차인 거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!
아니.
Nice on!
나 진짜 나가 그냥.
아유, 저기 지우개도 안 되네, 이런.
야, 씨. 왜 이렇게 땡겼어?
이번 nearpin은 누가 가져갈지
죽을 각오로 쳐야지.
필사 육생.
기대됩니다.
어?
땡겨.
필사 즉생 즉생 필사?
명탐정와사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
어.
좀 뭔가 다른 것 같은데 맞나?
샷하세요.
필사 즉생 즉생 필사. 네?
응? 직사필생.
즉사 필생 필생 즉사?
가자, 가자, 가자!
좋다, 이거.
어.
아우, 버드님.
일단 니어. 아들.
110.
나이스.
잘 갔다. 아, 나 너무 컸나 봐. 6번으로 쳤네.
난 5번으로 쳤어.
그래? 아, 컸나 봐, 6번.
어렵다.
아 이게 아 여자 위치가 더 좋네. 아 내가 우측을 보고 쳤는데 땡겼어.
타깃선 지키고 포인트 확인하자고요.
난 그냥 쳤어. 아, 응.
이거 홍라인 것 같아.
우측 좀 가라.
이번 nearest는 꼭 가져가세요.
풍라이야?
응.
아 그냥 쳐 그냥.
이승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좋다.
좋아.
아!
아, 굉장히 맞고 내려올
가자,
내 먹고
거야.
가자.
내려야 돼! 먹고 내려야 돼! LPGA처럼!
아우, 컸다, 컸어.
네.
저 방향이 좋다, 여기.
아니, 그러니까 아니, 6번 치려고 하는데 7번 쳐야 되나?
아이, 어떡해.
아, 6번으로 부드럽게 칠까?
너무 많이 갔어.
6번 쳐도 돼.
아니, 아니야.
6번 쳐.
쟨 임팩이 좋아서 그래.
6번 쳐도 돼.
아니, 원래 7번으로 치려고 하는데 7번 힘들어 안 될 것 같아.
이어, 앉아.
마지막 nearest 찬스예요.
우측이 좋으니까 편하게 쳐.
퀸도라에몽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아유, 뒷땅 쳤어.
아, 아깝다.
아휴.
홀인원 뭐야? 아유.
아휴.
아, 지우개.
응.
에휴.
에이.
도전은 안 하는 걸로 고리라.